여러분의 평생 저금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지금 정말 안심하고 계십니까? 작년 2025년 가을 예금자보호 한도가 1억으로 올랐다고 다들 축배를 들었죠. 이제 한 은행에 1억씩 넣어두면 나라가 지켜주겠지 하고 발 뻗고 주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내일 아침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 모은 돈을 넣어둔 그 은행 셔터가 내려가고 입구에 영업정지라는 네 글자가 붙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법대로 1억 주겠지 하고 태평하게 기다리실 건가요? 단언컨대 법은 여러분의 돈을 지켜줄지는 몰라도 여러분의 오늘은 지켜주지 않습니다. 돈이 분명 내 통장에 찍혀 있는데 한 푼도 못 꺼내 쓰는 그 지옥 같은 시간을 누가 책임집니까? 지금 2026년 대한민국 금융권 밑바닥에서 심상치 않은 전조 증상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1억 상향이라는 달콤한 사탕 뒤에 숨겨진 잔인한 진실, 오늘 단 한 점의 숨김없이 폭로하겠습니다.
두둑머니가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평생 노후 자금을 지킬 마지막 골든타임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여러분의 자산 방패
두둑머니입니다.
작년 2025년 9월, 기억하시나요? 24년 만에 예금자보호 한도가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전격 상향되었습니다. 전 국민이 환호했죠. 하지만 그로부터 시간이 흐른 지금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법이 바뀌었다고 해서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이 갑자기 좋아졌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한도가 늘어나자마자 금리를 조금이라도 더 주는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신협으로 엄청난 자금이 쏠리는 머니무브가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 많은 돈을 받은 금융기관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 어디에 투자했을까요? 부실한 부동산 PF, 빚더미에 앉은 한계 기업들. 그 위험한 불씨들이 지금 2026년에 와서 하나둘씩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중에 현금이 마르고 연체율은 IMF 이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들은 이미 1997년 IMF를 겪었습니다. 그때도 정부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은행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평생을 믿어온 직장과 은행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걸 우리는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지금 들려오는 소식들을 예사롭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공포 조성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할 진실은 예금자보호법이 원금 지급을 약속하는 것이지 즉시 지급을 약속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이 은행 망하면 다음날 나라가 돈 쏴주겠지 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의 거래은행이 오늘 오후 4시에 영업정지가 되었다고 가정해봅시다. 영업정지 딱지가 붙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체크카드는 먹통이 되고 스마트폰 뱅킹은 접속 불가입니다. 예금보험공사 직원들이 들이닥쳐 자산실사를 시작하겠죠? 이 은행에 남은 돈이 얼마인지, 빌려준 돈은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하는 데만 최소 몇 주에서 길게는 몇 달이 걸립니다. 시니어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당장 이번 달 생활비가 없습니다. 당장 손주 대학 등록금을 보내야 합니다. 혹은 갑작스러운 사고로 수술비가 급하게 필요합니다. 내 통장에는 분명 1억 원이 찍혀 있는데 은행 문은 굳게 닫혀 있고 국가에서는 절차 중이니 기다리라는 말만 반복합니다. 그 몇 달 사이에 피 마르는 고통, 이건 법이 지켜주지 않습니다. IMF 당시에도 원금은 결국 다 돌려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공백을 견디지 못해 고금리 사채를 쓰고 결국 가정이 파탄난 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법은 여러분의 숫자를 지켜줄 뿐 여러분의 삶은 지켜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셔야 합니다. 특히 최근처럼 대출 연체가 심각한 시기에는 실사 기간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자의 함정입니다. 많은 분이 금리 5%나 6% 특판 상품에 1억 원을 꽉 채워 넣으셨을 겁니다. 은행이 망해도 나라가 이자까지 1억 안에서 다 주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금자보호법 제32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지급하는 이자는 약정이자와 예보 결정 이율 중 낮은 금액을 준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보 결정 이율은 보통 시중은행 평균 예금금리 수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고금리 상품을 찾아 위험한 저축은행에 돈을 넣었다면 은행이 망했을 때 그 고금리 혜택은 아예 사라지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물가와 환율입니다. 금융위기가 오면 환율이 뛰고 물가가 폭등합니다. 내 돈 1억이 1년 동안 묶여있다가 나중에 원금만 간신히 돌려받았을 때 그 1억의 실제 구매력은 지금의 8천만 원도 안 될 수 있습니다. 즉, 이자에 연연하다가 유동성을 잃는 것은 위기 상황에서 가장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2026년 현재 금리 몇 푼 더 받으려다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을 금융기관의 부실과 함께 감옥에 가두고 있는 것은 아닌지 냉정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통장을 확인해 보세요. 그렇다면 전문가가 아니어도 지금 당장 내 집 거실에서 할 수 있는 실전 대응법은 무엇일까요? 두둑머니가 제안하는 334 전략을 반드시 실천하십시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생존 매뉴얼입니다. 첫째, 자산의 30%는 무조건 초우량 1금융권에 두십시오. 국민, 신한, 우리, 하나, 농협. 이 5대 시중은행은 대한민국 경제의 혈관입니다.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국가가 공적자금을 부어서라도 살립니다. 설사 영업정지가 되더라도 지급 재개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금리가 낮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 30%가 위기 시 여러분의 가족을 먹여 살릴 생존 자금입니다. 둘째, 자산의 30%는 명의와 법인을 완전히 쪼개십시오. 한 사람 명의로 한 은행에 1억을 채우는 건 가장 게으른 방식입니다. 부부라면 남편 5천, 아내 5천으로 나누되 반드시 이름이 완전히 다른 은행에 넣으십시오. 같은 은행 지점만 다르게 하는 건 합산 1억이라 아무 의미 없습니다. 법인이 완전히 다른 은행 세 곳 이상으로 분산해야 한 곳의 셔터가 내려가도 다른 곳에서 현금을 인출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나머지 40%는 즉시 현금화 가능한 자산으로 보유하십시오. 단기 파킹 통장도 좋고 일부는 실물 현금으로 금고에 보관하십시오. 금융위기가 심화되면 은행 전산이 일시 마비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 내 손에 쥔 현금 1,000만 원이 통장에 든 1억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또한 이 40%의 유동성은 위기 끝자락에 헐값이 된 우량 자산을 줍는 최고의 공격 무기가 될 것입니다. 2025년 1억 상향 소식에 취해 유동성을 잊었던 분들, 지금이 마지막 조정 기회입니다. 영상을 보시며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 2026년 현재 가장 많이 주시는 질문들 딱 정리해드립니다.
Q1.
새마을금고나 신협은 정말 안전한가요? 예금자보호 한도는 1억으로 동일하지만 예금보험공사가 아닌 자체기금으로 보호합니다. 최근 부동산 부실 여파로 단위 금고별 연체율 차이가 극심합니다. 내가 거래하는 지점의 경영공시를 인터넷으로 확인해보세요. 연체율이 5%를 넘어가는 곳이라면 1억 보호 한도만 믿고 버티지 말고 지금 바로 우량은행으로 옮기시길 강력히 권합니다.
Q2.
달러 예금은 금융위기 때 어떨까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달러 예금도 1억 원까지 보호됩니다. 하지만 환율이 폭등하면 원화 환산액이 커져 1억을 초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달러 예금은 7에서 8천만 원 선에서 맞추는 것이 절세와 안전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기술입니다.
Q3.
자녀들에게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엄마 아빠가 공부해보니 세상이 심상치 않더라. 너희도 예금 쪼개놓고 현금 좀 챙겨둬라라고 먼저 대화를 시작하세요.
가문의 자산은 부모 혼자 지키는 게 아닙니다. 이 영상을 자녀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 저녁에 가족 회의를 한번 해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조금 길고 무거웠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막연한 공포에 떨기를 원치 않습니다. 오히려 정확한 정보를 알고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준비해서 오늘 반발 뻗고 주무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1억 상향이라는 제도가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는 맹신은 버리십시오. 법은 최소한의 안전장치일 뿐 내 노후를 책임지는 것은 나의 치밀한 전략과 행동력입니다. IMF 때도 2008년에도 위기를 기회로 만든 사람들은 모두 최악의 시나리오를 대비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바로 서랍 속의 모든 통장을 꺼내 거실 탁자에 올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우리 가족의 소중한 자산이 너무 안일하게 한 곳에 모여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십시오. 2026년 경제가 요동치고 있지만 준비된 여러분에게는 말깐까마 한 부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 자산이 두둑해지는 그날까지 두둑머니는 멈추지 않고 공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금융위기 때 세금 한 푼 없이 자녀에게 증여하는 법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